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Dream Space, 꿈 공간들이라는 힐링 게임입니다. 간단한 스토리는 탐색, 가상 공간의 미학적 가치 및 사용자 경험의 실험적 측면에 중점을 둔다고 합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벌써 힐링돼. Choose carefully. 조심해서 선택해. 문들을 한번 열시 너는 뒤로 못 가. 아, 뭐야. 여기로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야, 뭐야. 오, 신기해. 오, 뭐야. 우주 아니야, 우주? 오, 지구 아니야, 이건? 뭐야, 뭐야. 지구는 아니, 지구인가? 이거 뭐야, 무슨 마인크래프트 세계인가, 무슨. 오. 오, 뭐야. 왠지 힐링되네요. Dream Space. 약간 이것도 약간 드림코어, 리미널 스페이스, 약간 힐링 게임을 약간 이런 식으로 다 만드는 것 같아요. 드림코어, 리미널 스페이스 느낌으로. 되게 좋습니다. 뭐야? 거꾸로 돼 있는데? 오, 소름 돋는다. 오. 여기로. 문으로 떨어져? Congratulations. 너는 출구를 찾았어. 순서대로 다른 대로. 여긴 뭐지? 오, 뭐야, 뭐야. 오, 하나하나씩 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건 뭐야. 뭐지? 갇힌 건가? 아, 너는 아마도 다시 시작해야 될 것 같다라고 하네요. 이게 하나 한 방 다 이렇게 들어가는 재미가 있네. 자, 두 번째 방. 아, 잠겼고. 오, 뭐야, 이거. 세 번째 방. 오, 신기해, 신기해. 오, 뭐야. 와. 왠지 진짜 이거 느낌이, 카메라인가, 이거? TV인가 카메라? 아, 조그만 TV? 와, 진짜 힐링 되긴 하네요. 와. 이게 뭔가 진짜 몽환적인 느낌이 나네요. 진짜 확실히. 약간 힐링되는 게임들은 살짝, 오, 그거 아니야? 약간 기괴한 느낌도 나면서 살짝 힐링되는 느낌도 나는 것 같아요. 이건 똑같은데 아까 그거랑?
자, 하나씩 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뭐야, 이거 그냥 반복되는 건데? 오, 신기하네. 이거 다섯 번째. 아, 이거 이어지는 거네. 신기하다. 여섯 번째. 아, 일곱 번째인가? 끼었다. Go through? 뭐야? 아, 이거 그때 1번 아니야? 1번? 오. 아, 여기 그때 갔던데. 갔던 데인데, 여기. 다시. 아, 이게 갔던 데인데 똑같은 데로 갈 수가 있네. 이렇게 공간이 이어지는 것 같아요. 뭔가. 게임 진짜 잘 만드셨네. 명작인데, 이게. 아, 여기 아니고. 여기 저기서 아까 갔고. 여기다, 여기. 여긴 뭐가 있을까? 아무것도 여기는 아무것도 없네요. 자, 옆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당했네요. 페이크 당했네요. 여기. 오. 뭐야? 뭐 하는 곳이지? 일단 끄트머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아, 안 가지네. 저건 뭐지? 저건 배인가, 배? 뭔가 물체가 있는 것 같은데 아니네. 아, 다시 나갔다가 다시. 뭔가 약간 그 롯데월드의 그 거울의 방 탐방하는 느낌이에요. 아, 여긴 갔고. 아, 너는 영원히 여기에 갇혀 있어야 돼. 아, 페이크 당했네요. 다시 여기로. 여기. 여기 뭐가 있을까? 오! 분위기 확 달라졌다. 오, 뭐야? 오!
와, 힐링 되는데요, 완전? 와, 와, 이거 진짜 몽환적이고 진짜 와, 말이 필요 없네요. 와, 이게 끝인가? 아니면은 저기 끝에 이제 문이 적은 것 같긴 한데. 아, other side. 이 문은 다른 쪽으로 가는 게 잠겼다고 합니다. 못 가나? 뭐야 이건? Outside. 밖에 아닌데? 뭐지? 기계. 뭐야. 속았네요. <laughs> 다시. 저 위, 아까 여기 안 가봤으니까. Exit. 출구. 뒤로 못 가고. 와, 여기 완전, 뭐야. 아, 갇힌 게 아니네. 뭐야, 이거 아까 그때 갔던 데 아니야, 여기? 아까 왔던 데네, 여기가. 여기. 아, 여기 왔다 갔었었지. 파란색 방. 뭐야. 신기해. 국뽕 비트. 와. 나갈 수 있네, 이건 그냥. 아, 아까 여기 왔었지. 여긴 검은 방. 칠흑 속의 어둠. 이게 끝이네요. 자, 여기서 여기 핑크색. 뭐야? 오, 뭐야, 이건 또 문을 열어보도록. 안 열어지나? 아, 뭐야, 아, 여기 있다. 뭐야, 이거 반복되는 건가? 아, 계속 반복되는 거네, 이렇게. 아, 자, 그리고 이제 여기죠. 조금밖에 안 남았네요. 아, 여기 갔었고. 여기는 뭐지? 여기는 과연 뭐가 나타날까 궁금하네요. 오, 야, 뭐야 이건 또. 오, 약간 이 게임 기괴한 느낌도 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상. 아, 여기는 안 열리고. 오, 이거 신기하다. 와, 뭐야 이건. 여긴 뭐지 또? 오, 이거 여긴 뭔가 이 태양이 아닌 것 같아, 느낌이. 이건 인위적인 느낌이 나네요. 뭐야? X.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소름 돋아. 오, 뭐야. 오, 뭐야, 뭐야, 뭐야. 아, 여기 있네. 큰 계단. 아, 뭐야. 여기 걸어가야 돼. 우와. 엄청 큰 계단이네요. 거대한 진격의 거인이 <laughs> 걸어다니는 계단 같네요. 아, 너는 너무 작아서 여기 핸들을 돌릴 수 없다. 뭔가 있나 뒤에? 자, 이게 뭔가 이건 다시 다른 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 갔었고. 마지막, 여기가 마지막이네요. 와, 우후, 최고다, 최고. 여기부터 마지막이니까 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는 그냥 처음부터 거꾸로 돼 있네요. 와, 이제 이게 끝인가? 되게 힐링 됐습니다, 이 게임. 와, 진짜 이 게임 명작이라 생각하고 진짜 이제 롯데월드 거울의 집? 약간 거기를 탐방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